하나님은 그의 섭리대로 세상 모두에게 축복과 저주 둘 다 우리 앞에 제시하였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우석의 용사들에게 임하는 날, 우석은 모든 사건들에 대하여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디로 인도하실지 회개하고 간절히 소원하고 간청하고 또 기도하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며 그 지혜와 진리를 충실하게 실행하라. 오늘 주님의 말씀이 우석의 용사들에게 명령하는 대로 그대로 실천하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 너희 가족들, 그리도 우석의 용사들과 그들의 가족들 모두 하나님께 돌아와 온 마음과 온 생명을 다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그때 하나님께서 너희의 환난을 돌이키시고 그분의 은총과 평강과 축복에서 멀어졌던 우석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과거의 죄로 인한 속박에서 너희를 풀어주시며 우석의 용사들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돌아오셔서 우석을 모든 환난 가운데서 다시 모으실 것이다. 이는 주님께서 너희를 여러 곳으로 흩으셨으나 그분이 다시 우석을 한데 모으실 것이기 때문이다. 설령 너희 중 한 사람이 하늘 끝까지 흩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거기서라도 우석의 용사들을 모으시며 그곳까지 가서 너희를 데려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석의 용사들을 의의 언덕과 축복의 집으로 다시 인도하실 것이다. 우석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며 그곳에서 번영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이전보다 더욱 번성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마음과 너희 자녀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실 것이다. 주님이 우석을 온 마음과 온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하면 너희는 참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저주를 너희의 적들 위에 두실 것이며 우석을 미워하고 박해했던 자들에게 내리실 것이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께서 명하시는 모든 계명과 선한 행위를 순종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석이 행하는 모든 일에서 풍성한 축복을 주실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의 실적과 네 가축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가 모두 번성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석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실 것이니 이는 주님께서 너희 조상의 성공과 번영을 기뻐하셨던 것과 같은 것이다. 이 모든 약속은 오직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그분의 모든 계명과 규례를 충실히 지키고 순종하며 온 마음과 온 생명을 다하여 주님의 말씀께로 진심으로 돌아올 때 이루어질 것이다.